팥. 그러니까 뭔가 팥이 없으면 슈크림이 의미가 없는 느낌이에요. 팥을 한 3개 먹고 슈크림 하나 먹고 싶은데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팥. 저 완전 민초파. 고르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민초만 먹는 사람입니다. 아기 때부터. 극민초파입니다. 다음 대사 생각 안 나. 소품은 이것도 내가 안 챙긴 거구나. <laughs> 소품이 갑자기 없거나 이러면은 그래도 대사 생각 안 나는 게 더 아찔할 것 같아요. 상황을 넘기기에 소품은 어떻게든 해결하기가 좀 쉬울 방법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대사 생각 안 나면 진짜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. 꼭 중세여야 하는 거죠. 미래도 별로. <laughs> 제가 요즘 드라마를 엄청 서양 시대극을 엄청 보고 있어가지고 중세시대 매력적이긴 한데 그래도 미래. 이거 가면 이제 못 돌아오는 거예요? 아니죠? 잠깐 가보는 거죠. 미래. 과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뭐 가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미래 가서 살짝 보고 오는 거? 그게 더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요, 현재.
더 아찔한 상황은 <laughs> 다음 대사 생각 안 남는데 다음 장면 소품 안 챙김. 둘 다 진짜 상상만 해도 아찔한데 두 경우 다 제가 혹은 상대 배우가 해서 겪어봤었거든요. 근데 대사 까먹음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소품을 안 챙겼을 땐 중간에 대사를 끊고 들어갔다 와야 되나? 이러면서 되게 더 큰 멘붕이 오는 것 같고, 초능력이 생긴다면 순간이동 능력자 대 투명인간. 호호. 저는 순간이동을 옛날부터 너무 하고 싶었어요. 막 어딜 가야 되는데 늦었어. 여기서 촬영하고 저기로 가야 돼. 그때 이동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이런 상상을 진짜 많이 했고, 투명인간은 사실 뭐 했어요? 붕어빵 팥 대 슈크림. 이건 진짜 최대 난제인데 저는 일단 둘 다 먹거든요. 그래도 붕어팥이 원조니까 민초파 반민초파. 저는 이거 확실해요. 전 민초파예요. 맛있어요. 10년 전 과거로 가기, 10년 후 미래로 <laughs> 가기. 10년 후에 내가 어떻게 살고 있을까? 저는 과거로 갈래요. 내가 지금 살아있는 동안 내가 겪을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 스킵이 되고 그 이후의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조금 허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차라리 과거로 가서 다시 고생을 하더라도 건너가고 싶진 않아요.
붕어빵 팥. 저는 팥을 좋아하고요. 뭐든지 오리지널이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 반민초파입니다. 잘 모르겠어요, 그 맛을. <laughs> 저는 절대 먹지 않는 반민초파입니다.
다음 대사 생각 안 나. 사실 소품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진 못했는데요. 다음 대사가 생각이 안 나면 뭐든지 다 이제 멍해져서 멈춰버릴 것 같은, 시간이 다 멈춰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더 무서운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중세시대. 미래는 앞으로 제가 살아갈 날들도 미래이다 보니까 중세시대의 그런 분위기나 느낌도 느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순간이동 능력자가 <laughs> 최고 아닐까요? 어디로든 갈 수 있고 이동할 때 편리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